네, 안녕하세요. 3월 3일. 네, 이번 주 마지막. 일단 요건 조금 본인이 일단 다행히 dead cat bounce는 아닌 듯 합니다. 이제 추세 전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듯 한데요. 네, 오늘 역시 시티증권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시티증권, 네, 내가 팔 테니 너희들은 저가의 숏커버링 해라 라고, 네, 오늘 대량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아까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대로, 네, 공매도 잔고, 셀트리온 공매도 잔고, 헬스케어 공매도 잔고 계속 최저치 경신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는 100만 주 아래대로 떨어졌죠. 그래서 테마섹, 네, 공매도, 암튼, 네, 숏커버링에, 네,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모두 조금 빠지고 있고요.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0.4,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0.2, 그리고 다우가 마이너스 0.1%대에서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코스피 약보합이고, 네, 코스닥은, 네, 1%대에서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제약 바이오 섹터 쪽에 대한 수급 그냥 그저 그런데요. 아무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쪽으로는, 네, 좋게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 가능성 좀 매우 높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장 마감 후에, 네, 시티증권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JP모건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는 듯 한데요. 일단 연기금 매도세에서 다음 주 정도 조금 안정적으로는, 네, 다음 주 내 마녀의 날이죠. 네, 그때까지는 조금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이오업계, 네, 조금만 경력이 있어도 연봉 1억이다 라고 하네요. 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업계 인력, 물론 중요한 부분, 네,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약바이오업계 취업하는 인력 대부분들, 네, 석박사급 해서 실질적으로, 네, 이 인력 자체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제도가 있죠. 그리고 롯데바이오로직스 전 직원의 스톡옵션, 네, 검토 파격 실험한다라고 합니다. 후발주자인 롯데바이오로직스 말 그대로 또 전문 인력 자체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전문 인력 확보를 위해서, 네, 파격적으로 스톡옵션 전 직원을 도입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네, 일단 아직 주총 날짜가 확정은 안 되었지만 헬스케어 3월 28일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그러면 3월 28일 정도에 하겠죠. 일단 이번 주총에서, 네, 지난번 언급이 되었던 우리 주식 매수 선택권에 해당되는 사항, 신주 발행이 아니고, 네, 주식 매수 선택권 필요성에서는 100% 동의합니다. 네, 특히나 바이오업계 신주 발행이 아니고, 네, 자사주에서 활용하는 부분, 네, 이번에는 꼭 관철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현재 음봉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고가가 0.59, 저가가 마이너스 0.2 해서 5일선 아래, 21선 아래에서 좀 음봉으로 조금 전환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1.1%대에서 급등세 그대로 1% 상승세 유지를 하고 있고요. 고가가 1.45, 저가가 0.69에서 여전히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 2차 전지, AI, 로봇주, 폐배터리 쪽에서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외국인 선물 매도 1000건, 이건 큰 의미 없고요. 다행히 원달러 환율 0.84% 하락한 1304원에 좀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증시가 1.45%대 1%대 급등하고 있고요. 중국 상해만 약보합이고 홍콩, 대만 모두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코스피 개인만 1000억대 매수하고 있고 코스닥에서는 외인만 1100억대 매수하고 있습니다. 수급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데요. 일단 외인이 일단 코스닥 쪽으로 조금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1.47, 코스닥 제약 0.14 하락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수급이 들어와서 셀트리온 삼형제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은 아닙니다. 해서 따라서 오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 불확실성에 대한 기대감 해소 부분이라고 그게 가능성이 많이 있을 듯 합니다. 그동안 실적에 대한 부분, 유플라이마에 대한 부분, 그게 불확실성을 찾고 왔던 상황이었죠. 셀트리온 3.34% 상승한 14만 8,500원에 거래 중에 있고요. 거래량 48만 주에 83%대, 거래량은 전일보다 조금 더 나올 듯 합니다. 고가가 14만 9,200원에서 장초의 고가를 또 약간 경신했고요. 저가가 0.21, 14만 4,000원대, 5일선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시티그룹 대량 매도 1위 7만 1,000주. 오늘이 암튼 최후의 발악하는 날이 되기를, 그죠? 7만 1,000주, 대량 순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 물량을 우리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모건서울 계속 모건스탠리 숏커버링 하고 있죠. JP모건 사고 있고, KB증권 항상 요 창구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신한증권 금은몰이 외국인 창구 같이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하여튼 추세 전환점 확실하게 나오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급 현황 외인 22,000주 매도하고 있고요. 기관 17,000주 매수, 프로그램 3만주 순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일단 1,000주 정도 순매수로 조금 돌아섰는데요. 일단 마감 때까지는 봐야 됩니다. 일단은 시티증권 여전한 매도세 부정적, 연기금 조금 이제 매도세가 진정, 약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수급을 빼고 차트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약간 추세 전환 가능성 한번 조금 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4.82% 상승한 56,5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69만 9천주에 128%대, 거래량이 조금 더 70만 주 돌파해서 더 나오고 있고요. 고가가 57,000원에서 5.75, 마찬가지 장초에 고가를 경신을 했죠. 저가가 54,400원, 0.93. 시티그룹 역시 그죠. 10만 3천주 대량 순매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장초에 2,500주 조금 순매수해서 조금 바뀌나 했더니만 역시나 10만 3천주 물량을 대량으로 쏟아내고 있고요. 그 물량을 한국 신한, JP모건 쪽이 조금 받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자사주 남은 수량 모두 신청했습니다. 47,665주 해서 아직까지 체결량은 없는데요. 오늘 그냥 다 체결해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급 현황, 외인 45,000주 매도하고 있고 기관이 92,000주 매수하고 있는데요. 이 기관 투신에서 89,000주 매수하고 있네요. 연기금 3,000주, 일단 연기금의 매수세가 마감이 되어서 조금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되어야죠. 연기금 일단은 투신 쪽에서 89,000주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 4.07% 상승한 58,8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12만 6천주에 84%대, 고가가 59,000원 해서 4.42, 저가가 56,800원, 마이너스 0.53 부분이고요. 골드만만 조금 보이고 있고, DB금투 쪽은 제약을 사고 있네요. 5일선, 삼형제 모두 일단 5일선 양봉으로는 일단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차트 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전환이 조금 보이긴 한데, 수급상으로는 연기금 일단 순매수로 마무리되면 긍정적이고, CT 최후의 발악이길 바라봅니다. 수급 현황 외인 기관 모두 만주 2,000주에서 양 매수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장 마감 후에 이제 실적 발표하겠죠. 지금 상황으로 보면 그죠. 실적에 대한 부분 최소한 컨센서스, 시장이 예상하는 컨센서스 소폭 하회 정도만 나와도 여기서 이제 완전히 조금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다음 주 내 마녀의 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테마섹, 시티증권 오늘 대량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가격대에서 왜 최후의 발악을 하는 부분인지 <clears throat> 과거에 그죠. 블록딜도 30만원 위에서 블록딜 한 적도 있고 20만원대, 작년 최근에 같은 경우에 작년 3월이었죠. 그때도 한 14만원, 우리가 14만원, 15만원대 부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아무튼 블록딜이 나왔던 상황이었고, 지금 현재 이 가격대도 장내 매도하면서 얼마나 <laughs> 수익을 보고 있길래, 그죠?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보시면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테마섹의 지분 매도 현황, 지분 취득 및 매도 일지 부분인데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2010년 5월 달에 보통주 1223만 주를 취득했습니다. 네. 이때 이제 제일 처음에 취득함으로써 잔여 지분이 10%대, 단가가 무려 17,000원 밖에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셀트리온 14만원대 부분이죠. 그러면 단순하게 14배 이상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져가면서 그죠? 대차도 분명히 해줬겠죠. 네. 그리고 2023년 6월달 442만 주 장외 매수했다라고 하네요. 이때도 네, 이렇게 지분이 14%대 늘어나면서 네, 33,800원입니다. 이 기준상으로도 지금 14만원대면 거의 한 4배 정도, 4배에서 5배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그 이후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4번의 블록딜이 있었고요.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취득단가 1731만 주, 요 취득단가가 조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헬스케어도 제가 알기로 한 만원 2만대 정도? 그 정도로 잠깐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기준이라 한다 가지고 그죠. 지금 현재 5만원대 부분이니 두세 배 정도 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1차 블록딜은 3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2차 여기 블록딜 할 때 블록딜을 하지 않고 장내에 154만 여주를 장내 매도를 했습니다. 요 짧은 기간 동안 21년 29일에서 12월 6일 요 짧은 기간 동안 154만 주를 장내 매도했네요. 8만원대, 블록딜 7만원대, 6만원대, 지금 주가가 5만원대, 그죠? 네, 시티증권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하튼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오늘 네, 시티증권 말 그대로 최후의 발악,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쪽으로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부분, 네, 최후의 발악이기를 바라보면서요. 뭐 대량 매도 1위, 그죠? 시티그룹 7만 1000주, 네, 헬스케어 10만 주 해서 지금 현재까지 본다라고 하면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네, 2월 1일부터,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준상으로 2월 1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83만 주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짧게 2월 6일부터 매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83만 주. 뭐 테마섹 입장에서는 또 돈이 또 필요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62만 7천 주 네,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3분기 60만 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이 네, 최후의 발악이 되길 네, 바라봅니다. 네, 힘내시고 네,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